0494303번님 일진다이아 들고 있습니다 라고 하시는데 27,300원이 매수가 5% 비중이에요. 종목이 현재 손실 중인데 제 종목 전략 좀 부탁드립니다. 그렇습니다. 사실은 지금 현실 손실 구간에 계시니까 마음이 좀 많이 아프실 것 같아요. 지금 2만 원 네, 오늘 종가 형성하면서 거래를 마쳤습니다. 뭐 증권가에서는 석탄 가격이 중장기적으로 하락할 경우 일진다이아가 수혜받을 거다. 뭐 이런 얘기들도 있고요. 또 일진 머티리얼즈 매각 이야기도 있고 관련주의 움직임들 그리고 또 이슈들 참 많은데 어떻게 좀 향방이 갈지도 궁금하거든요, 전문가님.
제가 일단 좋아하는 중견그룹사가 있어요. 몇 개 있는데 그중에 하나가 일진그룹입니다.
뭘까요?
일단 그룹사 자체가 탄탄한 기업 그룹이에요.
이유는?
그룹 자체가 굉장히 탄탄하고 기업들을 보면은 재무들을 쭉 뜯어보면은 전체적으로 양호한 실적들을 보여주고 있는 기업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긍정적으로 보시고 기업에 문제가 있지는 않다.
네.
그 부분 생각하시고 좀 끌고 가면서 수익 한번 노려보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비중이 지금 5%다라고 하셨는데 추가 매수 전략도 충분히 세울 수 있는 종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그 부분 참고를 하시면 좋겠습니다.
네.
일단 이 일진다이아 같은 경우는 방금 말씀해주신 그 석탄 가격 그런 이슈들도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현대차에서 좀 이야기가 좋은 이야기들이 나와주는 거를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. 이 종목을 본다라고 하면 그 포인트를 좀 볼 것 같아요. 과거에 이제 뭐 니콜라 관련해서도 뭐 수소연료 충전소 관련된 이야기들이 있었어요. 그게 이제 중단되면서 이 주가가 급락을 한 부분이 어느 정도 있었거든요. 이 수소차 테마들이 급락을 하면서 그렇게 떨어졌던 건데 그런 포인트들이 다시 어느 정도는 좀 부각을 받았을 때 좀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시그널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런 것들과 더불어 가지고 이제 일진복합소재라는 기업이 상장 예비 심사를 신청을 했습니다. 이 자회사로 있는 기업인데 그런 모멘텀들이 있다. 그러니까 자회사들이 상장을 하면서 뭐 안 좋은 부분들도 있을 수는 있겠지만 일단 시장에서 주목을 받아주는 게 급선무인 종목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하고서 좀 종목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은 바로 한번 차트 보면서 가격 전략을 좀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해당 종목 급등했던 거는 전부 다 반납을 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 지금 화면을 보시면은 월봉입니다. 2015년도부터 해서 2017년도부터 해서 한번 보도록 하면요. 이제 좋은 소식들이 있었던 17년도, 18년도 쭉 올라갔다 조정받고 코로나 때 받고 다시 급등을 했어요. 한 번에 매물대 돌파를 해주면서 이 모멘텀들을 한 번에 받아왔는데 이게 지금 다 반납을 했단 말이에요. 뭐 좋은 소식들, 기업들의 뭐 실적들은 점점 좋아지고 있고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은 지금 가격대 정말 메리트가 있는 자리가 아닌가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지금 월봉을 보시면 이전에 코로나가 발생을 했을 때 이 월봉상 120선을 짚고서 올라왔던 흔적이 있습니다. 지금 거래대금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빠지고 있는 거지 여기서 거래대금만 발생되면은 이때와 비슷한 흐름을 한 차례는 기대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일단 월봉상으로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자, 그럼 좀 단기적으로 해서 일봉으로 좀 보도록 하면요. 코로나 이후로 해서 쭉 올라갔다 떨어졌는데 조정 다 받아줬고 오히려 낙폭 과대 정도로 좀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일단 추세 전환이 급선무인 것 같은데 지금 구간에서 이 추가 매수 구간을 조금 세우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당장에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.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이평선들을 모아주고 그걸 돌파를 할 때 우리는 매수를 해야 된다. 추가 매수 전략을 잡더라도 그럴 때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아직까지 추세 전환이 확실하게 나와주지 않은 타이밍이기 때문에 그래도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추세 전환 나오는 시점에 추가 매수 전략을 한번 잡아보시면 좋겠다. 지금 이 종목 역시도 조금 옆으로 당겨서 보시면요. 계속 이평선들이 떨어지고 있어요. 이 떨어지다 보면 시간 지나게 되면은 이렇게 모일 거 아니에요. 이평선들이 이렇게 모일 건데 이렇게 모여졌을 때 캔들이 이렇게 뚫고 올라가면은 이런 자리에서 한 23,000원, 22,000원 정도 이하 정도라면은 충분히 추가 매수 전략 세우실 수 있는 거니까 그 부분 참고를 하시고서 일단은 홀딩하는 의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목표가 같은 경우는 일단 27,300원 말씀하셨는데 매수가가 그 구간까지 무난하게 올라갈 수 있으니까 27,300원 1차적으로 목표가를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 지금 자리도 너무 매력 있다라고 하니까 4303번님 너무 걱정 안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일진다이아에 대한 전략이었습니다.